안녕하세요. 식물에게 건강한 빛을 전하는 히포팜텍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어디서든 5초 만에 설치가 끝나는 초간단하고 아주 편리한 식물 조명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히포팜텍 신제품 LPF10A 식물생장 라이트바를 소개합니다. 외형은 일자 모양으로 사이즈가 600mm짜리 제품이에요. 히포팜텍 식물생장 라이트바의 특징은 설치 공간의 제약이 없다는 점인데요. 라이트바의 전원이 이렇게 USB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어댑터를 이용해서 콘센트 사용은 물론이고 전기 공급이 어려운 공간에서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보조 배터리를 사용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조 배터리는 만 배터리짜리 기준으로 해서 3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식물 생장 라이트바는 다양한 방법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자석형, 두 번째 고리형, 세 번째 브라켓형으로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고정해서 설치가 가능한데요. 첫 번째로 이렇게 자석이 제품에 붙어 있어서 철제 선반에 탁탁 붙이기만 하면 설치가 끝나는 편리한 gardening 제품입니다. 만약에 설치하실 곳이 철제가 아니라면 선반이나 벽에 양면 테이프나 브라켓을 이용해서 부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석으로 설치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이소에서 이렇게 판매하는 테이프형 자석을 구매해서 설치를 하시면 편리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게 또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무게가 79.8, 80g도 안 나가는 굉장히 가벼운 무게예요. 저희 회사에서 쓰는 식물 선반 중에서 이케아 철제 선반 600mm짜리가 있는데 거기에 사용하시면 딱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식물 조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빛이겠죠. 히포팜텍 식물생장 라이트바는 식물 광합성에 유용한 청색, 적색, 녹색 파장을 구현하여 식물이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녹색 파장이 함께 들어가 있어서 가정에서 사용할 때 은은한 노란빛을 보여주어 인테리어에 반감이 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빛인데요. 히포팜텍 신제품 식물생장 라이트바는 10W 600mm짜리 제품으로 은은한 빛을 좋아하는 새싹이나 이끼류, 고사리, 스킨답서스 등 같은 반음지 식물들에게 적합합니다. 오늘은 다양한 곳에서 사용이 가능한 히포팜텍 식물생장 라이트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해가 점점 짧아지는 겨울이 점점 다가오는데요. 히포팜텍과 함께 예쁘고 건강한 식물생활 하세요. 안녕. 빵.